아케이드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 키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씨로 게임할 때 좋은 점이라 생각하는 모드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피씨게임은 대부분 유저가 특정 모드를 만들어서 사람들과 공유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지금 영상 역시 steam에서 판매하는 베어너클 투에 여러 모드가 적용된 영상입니다. 커뮤니티 그룹에서 이런 모드를 다운받아 플레이할 수 있고요. 덕분에 베어너클 투에 나오지 않은 다양한 캐릭터들로 플레이하면서 게임을 한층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베어너클은 이 편과 삼 편이 지향점이 달라서 팬들의 평가도 나뉘긴 하지만 둘 다 우열을 가리기 힘든 만큼 잘 만든 게임들이죠. 그러나 타격감만큼은 이 편이 한 수 위라고 생각되는데요. 저처럼 베어너클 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steam판으로 구입하시는 것도 참고해보세요. 헐크 호간이나 닌자 거북이로 베어너클 투를 플레이하는 모드도 있지만 큰 이질감 없이 잘 만들어진 모드를 몇 개 소개해볼게요. 제가 추천하는 모드 첫 번째는 퍼니셔 모드입니다. 원래는 캡콤 벨트 액션 게임 주인공이었던 퍼니셔가 나오는 모드로서 이 퍼니셔가 나이프를 들고 칼질하는 모션도 제대로 만들었고 퍼니셔가 사용하는 기술들을 잘 표현한 모습이죠. 기본이 되는 콤보 공격이나 command 입력으로 나가는 기술들도 베어너클 투에서 잘 구현되었습니다. 그 다음 소개할 모드는 스트리트 파이터 모드인데요. 이 모드는 류와 켄 그리고 가일, 달심까지 총 네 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류의 완성도가 가장 높더라고요. 류가 사용하는 기본기도 잘 재현되어 있고 용권 선풍각이나 파동권 그리고 승룡권까지 꽤나 잘 묘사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 소개할 모드는 아담 모드입니다. 아담은 원래 베어너클 일 편에서 주인공 중 한 명이었다가 이 편에서 잘린 캐릭터인데 이렇게 모드를 통해 다시 컴백했습니다. 원래 베어너클 캐릭터라 그런지 이질감이 정말 적고 필살기 모션에서 그래픽이 잠깐 깨지는 걸 제외하면 전체적인 모션도 잘 만들었는데요. 만약에 아담이 이 편에서 정식으로 등장했다면 실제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캐릭터를 아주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모드가 있는데요. 바로 철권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가라데를 사용하는 진과 카즈야가 등장하는데 복장을 보면 철권 사 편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모드 같습니다. 진이 사용하는 기술을 보면 자운 이 단착이나 초오찌 같은 우리에게 익숙한 기술을 사용하는데 싱크로율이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카즈야를 보면 풍신류를 대표하는 기술인 초풍신도 사용하고 뇌신권처럼 강력한 기술을 잘 재현했습니다. 특히 초풍신을 사용할 때 기합 소리와 모션, 그리고 전기가 팔을 휘감는 이펙트까지 아주 제대로 만들었거든요.
원래부터 타격감이 훌륭한 베어너클 투와 다양한 모드가 만나 시너지를 일으켜서 이제는 고전이 된 베어너클 이 편이지만 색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처럼 모드는 익숙한 게임도 새로운 감각으로 다시 한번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콘솔로 게임을 할 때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피씨로 플레이할 땐 모드 같은 장점도 있어서 모드가 나올 가능성이 큰 게임들은 일부러 steam으로 구입하곤 합니다. 피씨판에는 이런 모드들이 있어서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걸 콘솔로만 게임하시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